안녕하세요. 부동산 좀 아는 남자 부티비의 브라더 앤디입니다.
보린이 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브라더, 오늘의 주제는 주택 청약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연이 도착했는데요. 제가 오늘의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5살 평범한 직장남입니다. 지금 월세에 살고 있는데 너무 비싸기도 하고 곧 아이가 태어나 이사를 계획 중에 있는데요. 청약통장은 어릴 때 어머님이 들어주신 게 있어요. 주변 지인들 보면 다들 청약 넣어본다, 당첨되면 대박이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청약 경쟁률이 몇백 대 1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1순위라도 당첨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던데 어떻게 하면 당첨될 수 있는 건가요? 그리고 청약에 당첨되면 뭐가 좋은 건지 알려주세요.
아, 맞아요. 제 주변에도 청약 당첨돼서 아파트로 이사간 친구들 꽤 많거든요. 왜 다들 청약, 청약, 청약하는 거죠?
청약을 하면 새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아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지역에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 시세보다 20에서 30% 이상 싸게 새 아파트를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거죠.
음. 저도 어렸을 때 엄마가 그냥 청약통장 들으라고 해가지고 그냥 들었거든요.
요즘에는 10대 미만도 청약통장에 부모님과 함께 가입하곤 하죠.
음, 네. 그렇게 어릴 때부터요?
네, 그러나 미성년자는 성년이 되기 전까지는 가입기간의 인정기간이 2년에 불과합니다.
네. 아, 2년밖에 안 되구나.
네, 2년을 넘어서서 5년, 7년이 되더라도 결국에 인정받는 건 2년뿐이에요.
네. 브라더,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에서 이시언 씨가 청약에 당첨돼가지고 상도동 아파트로 이사 가는 게 나왔었어요.
네. 아우, 저도 봤죠.
그래서 9년 동안 3만 원씩 저축을 했다고 하는데 가능한가요?
네, 맞습니다. 가능하죠. 왜냐하면은 지금은 20대 1이 넘는 그런 분양 단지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는 저 정도의 가입기간과 저 정도의 납입 금액을 가지고 당첨이 가능했던 것이죠. 근데 저 당시 분양가가 6억 중반에서 한 7억 초반 정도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시세는 15억에서 또 많게는 17억 이상 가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대박! 그러면 지금 거의 얼마를 번 거예요?
지금은 빼볼까요, 그러면? 자, 그러면은 16억, 평균 16억 잡고 7억에 분양받았다. 그러면 얼마를 번 거죠? 빼셔야죠.
네.
제가 뺄까요?
아, 지금 저 너무 후회돼요.
네.
사실 저는 들다가 중도에 해지했었거든요.
왜요? 네. 중도에 해지하셨어요?
왜 해지를 했냐고, 왜. 저 지금 저밖에 안 보여요.
혹시 명품 가방을 사시려고 해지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솔직히 사연자분이랑 좀 비슷해요.
아,
좀 집값이 부족해서 조금 그거를 보태려고 어쩔 수 없이 수단이 없었어요.
네네. 아, 그러면 전세 사신다고 그랬으니까 전세 가는 전세 자금으로 활용하신 거네요.
깰 수밖에 없었어요. 네. 네.
중도에 해지할 필요 없이 그 금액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근데 전 그걸 몰랐죠. 당장에 목돈이 필요하니까 그냥 해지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아, 그렇죠. 참 안타깝습니다.
그럼 얼마나 들으셨어요?
저 한 2년은 넘었던 것 같아요.
와,
회차가 24회가 넘었었어요.
2년 넘으셨네요.
그래서 제가 사실 해지하고 나중에 엄마한테 뒤지게 혼났어요. 아니, 그걸 왜? 왜 깼어? 나한테 말을 하지. 엄마가 그랬어요.
2년은 1순위가 되는 기간적 조건을 달성하신 거예요.
헉, 그럼 저 1순위예요?
1순위, 지금은 아니지만 그 당시엔 1순위신 거죠. 지금 해지하셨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1순위였습니다.
헐.
물론 1순위만 된다고 해서 당첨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아.
왜냐하면 1순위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분들끼리만 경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온 게 가점제입니다. 네.
가점제.
예, 주택청약 가산표를 보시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가점 항목에 무주택기간 32점, 그죠? 그리고 부양가족수 35점, 청약저축 가입기간 17점, 이렇게 만점이 각각 32점, 35점, 17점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무주택기간 같은 경우에는 구간대별로 2점씩 상승이 됩니다. 그리고 부양가족이 없을 때 5점, 한 명 있을 때, 2명 있을 때, 3명 있을 때 각각 5점씩 증가하죠.
그러면 가입 기간도 15년 이상까지도 점수가 있네요.
예, 맞습니다. 15년 이상 했을 때 17점을 얻고 만약에 7년에서 8년 미만을 갖고 있으면 9점밖에 얻지를 못해요.
아, 그럼 브라더, 저 여태까지 15년 동안 집 없었는데 그러면 저 점수 30점인 거예요?
아, 그거는 케이스마다 다릅니다. 만으로 30세 이후에 무주택 기간이 15년이면 점수로 인정을 받습니다.
네. 아.
그런데 만 30세 이전에 무주택 기간을 가지고 있으면 인정을 받지 못해요. 그러나 인정되는 경우 예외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결혼입니다. 결혼을 해서 혼인신고를 하면 혼인신고한 날짜부터 계산을 해서 인정을 받습니다. 무주택 기간을.
아, 그럼 뭐야. 나는 지금 10점도 안 되네. 그럼 몇 점 정도 돼야지 확률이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가점제 만점은 84점입니다.
그렇게나 높아요?
높죠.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너무 경쟁이 치열하잖아요.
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에는 65점 이상 돼야 그래도 희망이 좀 있다.
<laughs> 어차피 전 안 되는 거였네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쌍둥이를 막 나시는 거야. 팔쌍둥이를 낳는 거야. 팔쌍둥이. 그러면 두당 5점씩. 5, 8에 40. 아, 아니구나. 만점이 35점이고 6명까지만 인정되니까 네 쌍둥이만 나십시오. 그러면 만점 먹고 들어갑니다.
말이 돼요. 무슨 내 쌍둥이에요.
요즘 내 쌍둥이, 아니, 요즘 내 쌍둥이 흔해요.
쌍둥이 낳기도 어려운데. 넘어가요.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아, 그럼 브라더, 저 빨리 다시 들어야겠네요.
당연하죠. 빨리, 가능한 한 빨리 들고 봐야죠. 왜냐하면 가입 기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월희 씨한테 어울리는 상품이 지금 있어요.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 종합저축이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건 아무나 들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만 19세에서 만 34세에 해당하는, 어휴, 저 똑똑하시네.
청년들을 좀 우대해주는 그런 거예요?
더 이익되는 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금리를 우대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비과세를 할 수 있습니다. 이자 소득에 대해서.
좋네요.
예. 우대금리는 기존에는 연 1%, 연 1.5%, 연 1.8%였습니다. 근데 우대를 받으면 연 2.5, 3.0, 3.3%로 이자가 확 올라가죠.
그럼 빨리 가서 들어야겠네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빨리 가서 들으세요. 지금 가서 들으세요.
하루 빨리 듣는 게 이득이겠네요.
아니, 지금 빨리 뛰어가세요. 은행 문 닫기 전에.
그럼 브라더, 다 준비가 됐어요. 이 청약 정보들을 어떻게 어디서 확인을 해야 돼요?
청약 정보부터 청약까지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2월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원래는 아파트 투유라는 데서 정보를 얻었어요. 근데 2월부터는 청약홈이라는 사이트로 가시면 됩니다. 검색창에다가 청약홈을 쳐볼게요.
네.
네, 여기 주택 청약 시스템이라고 돼 있죠?
네.
이게 청약홈입니다. 청약 자격 확인, 청약 신청, 청약 조회, 그다음에 청약 자격 사전 관리, 이렇게 여러 가지를 저희가 할 수 있는 사이트네요. 우측 상단에 청약 캘린더라고 있죠? 노란색으로. 제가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2020년 2월 달에 이 아파트에 대한 정보가 쫙 있네요. 17일 날 의왕 오전에 동아 루미체. 그죠?
오, 내가 원하는 데를 좀 기억했다가 청약을 넣어보면 되는 거네요?
그다음 그렇죠. 예, 이렇게 누르면은, 아, 이렇게 선택을 하면 그 부분만 나오게 돼 있네요. 그죠? 아, 시스템 엄청 좋네, 진짜. 네, 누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급 위치랑 공급 규모, 그죠? 그 다음에 순위별로 해당 지역에 또 기타 지역에 대한 접수 일자가 돼 있죠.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일도 있고 여러 가지 정보가 다 들어있네요. 그죠?
네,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네네. 청약 가점 계산기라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걸 클릭해 들어가면은 과연 나의 상황이 얼마만큼의 가점에 해당되는지 평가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죠?
그럼 저희 아까 사연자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모실 수는 없고, 그죠?
네.
모실 수는 없고 이걸 보면서 저희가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가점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네.
저는 35살 평범한 직장남이면 제가 봤을 때 무주택 기간이 그냥 5년 될 것 같아요. 4년, 4년? 4년 잡, 4년.
이제 곧 아이가 태어나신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신혼부부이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한 5년 미만이지 않을까.
네, 그러면은 4년 이상 5년 미만으로 제가 클릭에 들어갈게요.
네. 네.
자, 10점 확보하셨고, 그 다음에 부양가족.
또, 네, 부양가족은 따로 없으신 것 같아요.
왜 없습니까?
아, 있네요.
네네네네.
아이가 있어요, 아이.
아이도 있고 아이를 혼자 낳을 수 없으니까 와이프, 아내 되시는 분도 있잖아요.
네. 와이프도 부양가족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저의 직감으로 봤을 때 어렸을 때 청약통장을 어머님이 들어주셨대. 그러니까 어머님의 힘이 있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어머님의 약간의 힘, 이 파워가 있어서 아들하고 같이 살 수도 있는 거예요. 어머니. 그럼 어머니까지 포함을 시켜서 우리가 한번 계산해 보자고요.
네.
그러면 본인
전 배우자도 부양가족인 줄 몰랐어요.
진짜로요?
네.
만약 남편이 돈이 없다. 그럼 부양 안 할 생각이십니까?
네. <laughs> 제가 부양해야 되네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 돈이 없으면 남편이 부양해 주잖아요. 그죠?
그러네요.
자, 깜짝 놀랐어요.
네.
본인의 직계존속 어머니 한 분 계시죠?
네.
됐고, 직계 비속 한 명을 넣고, 자, 그러면 토탈 3명, 20점을 확보하시네.
네. 네.
그죠? 한 몇 년도에 가입하셨을까, 이분이? 그래도 어릴 때 어머님이 들어주셨으니까 그냥 20살로 잡죠, 뭐 20살로.
네.
그러면 2005년 최초 통장 가입일을 제가 2005년 1월 1일을 넣었을 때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15년 이상이라고 뜨면서 17점이 부여되네요.
오, 꽤 많이 드네요.
오, 15년 하면은 정말 긴 시간입니다. 긴 시간. 자, 그래서 확인을 하면 총점이 84점 만점에 47점입니다.
와, 근데 생각보다 점수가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실질적으로 이게 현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 서울 수도권의 핫한 지역을 제외하면 또 이 정도 점수로 당첨 가능한 곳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가입 기간이 길잖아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무주택 기간과 그 다음에 부양 가족수, 자녀분 한 번 더 낳을 수도 있고 이런 거 점수를 더 받음으로써 좋은 지역에 청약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얻을 수 있는 거죠. 이걸 보시면은 더더욱 어떤 그 내가 공략할 수 있는 틈새가 보이잖아요. 그런 거를 맞춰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미리 내가 좀 가고 싶은 곳이 있다거나 계획이 있다면 미리 들어가서 확인도 해보고 채점도 해보면서 좀 준비를 미리미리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죠. 그걸 사자성어로 하면 주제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나쁜 게 아닙니다. 지피지기면 100전 100승이라. 나를 알고 청약을 알면 당첨이 된다는 얘기예요. 당첨이. 그죠? 한자성어 이 정도는 아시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네.
자, 우리 브라더가 주제 파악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laughs> 근데 제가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부동산이건 뭐건 돈을 벌고 돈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오늘 방송을 보신 분들은 혹시 청약저축 통장이 없으면 당장 가서 일단 가입부터 하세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의 영상을 같이 또 계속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워리처럼 해지하지 마세요.
아, 해지하지 마세요. 절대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꼭 부으세요.
네. 워리가 해지하고 지금 worry 되게 많은 겁니다.
계속.
걱정이 많은 거예요. Many worry.
여러분, 앞으로도 부티비와 함께 돈길 걸어요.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laughs> 부탁드려요.
구독, 알림 버튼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